안녕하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예. 천 원 내놓으세요. 없네. <laughs> 아직 그 목이 안 나와가지고 계속 한 번 맛이 가니까 굳은 살이 배겼나봐. 힘을 줘서 말하면 안 되겠어요. 뭐 근데 이제 방송 키면 네 시간씩 하기로 했으니까 지키는 거는 지키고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요즘 틱톡을 조금 올리고 있습니다. 제가 만약에 방송을 안 키면 다른 데에 올라올 거예요. 막 틱톡이나 다른 사람 유튜브. 아니 그리고 공팔이팔 저 올라온 유튜브가 사십만 회가 넘었어요. 그 이 탄도 찍어야 될 것 같아요. 아니 그래서 내가 아무튼간에 우리 새해 인사하고 있었잖아. 이십이 년 마무리 끝났고 이십삼 년 이렇게 왔으니까 큐 앤 에이 시간을 한번 가져볼까 해. 어, 유튜브에도 따로 받고 투게더에도 질문을 좀 받아가지고 아마 악플 같은 것도 있을 것 같은데 약간 마지막에는 악플 한 다섯 개 정도 읽어줄까 해. 물론 아이디 까가지고. 기다려. 아무튼 오늘 저는 아까 오킹님이 라면을 먹는데 너무 맛있어 보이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저도 라면을 먹겠습니다. 신라면인데 제가 어제 먹고 남은 대게가 있어가지고 넣어 먹으려고요. 공파형 영상 댓글 보는데 세금 아니 나는 근데 내가 그렇게 매력 있는 사람인지 몰랐어. 내 영상보다 그 영상이 진짜 내 원래 모습이거든? 나 되게 매력 있다고 막 그러더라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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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가? 아니 그게 텐션이 더 낮잖아. 텐션이 더 낮다고 생각하거든 나는. 이거는 라면 양념. 이것도 넣어줘야 돼요. 가져왔습니다. 음, 괜찮네요. 네, 제가 보관을 잘 했는지. 어머, 눈알 봐요. 눈 맞나 이거? 눈이 어떻게 이렇게 생겼어? 좀 그렇다야. 음. 이거는 빵인데 대게를 여기다 넣어가지고 먹는 거야. 개쩔지? 아니야 이거 안 지워져요. 새해에 논다고 그거 돼 있는 건데. 아! 다 흘렸어. 음. 음. <laughs> 아, 교복 컨셉이에요. 하지만 내일 모레 서른, 서른부터는 살짝 좀 나이를 좀 어떻게 좀 해볼까? 이미 밝힌 거 못하겠지? 잘 먹겠습니다. 뭘 맨날 흘려요? 아니야.
음! 아니 이거 무슨 산사태 마냥 왜 그러는 거야? 왜 이렇게 굴러떨어지는 건데 도대체? 막 굴러...
진짜 하루 종일 클린이 그
내 탓이 아니야. 이건 신라면인데 여기다 깨를 넣었어, 깨.
음.
여러분들 서울 사람들은 게랑 깨랑 구분 못하죠? <laughs> 저희는 구분하거든요. <laughs> 야, 나 속눈썹 길어서 밥풀이 붙었어. 어떡해. 나중에 자기 전에 뜯어먹을 거예요. 음. 헐. 지려. 아, 또 못 떨어지는데 또 떨어질 게 없는데. 아, 진짜! 구멍? <laughs> 진짜 바닥 보여줄까, 얘들아? 진짜 개쩐다니까. 아니, 이거, 이거 더 심한데, 바닥. 아니, 이거 진짜 먹고 싶어. 살 개 많은. 그럼 얘를 넣어서 한 번 더 끓일까? 저건 안 떨어뜨리는 거예요, 여러분. 오해하지 마세요. 저거 깨끗한 거예요. 아시겠죠? 그새 라면 불었다. 어떡하냐? 음, 음. 콧물도 나왔어요, 저? 내 거긴 한데 괜히 뭔가 콧물 흘렀다 하니까 그, 그 약간 좀 뭔가 슬라임 같고 약간 그런 거 상상되면서 얘만 버릴래. 약간 매콤한 대게 이런 느낌. 양념돼 있는, 응? 매콤한 양념을 발라놓은 대게 느낌이야. 되게 되게 맛있다. 아니 근데 왜 이렇게 튀어? 지금 사방팔방 지금 난리 났다 난리 났어. 아, 면치기 안 해도 그냥 막 튀는데? 이리 여기저기.
이 정도면 클린이 먹은 것보다 안 거 아니야?
그니까 원래 더 먹을 수 있는데 진짜. 내 답답해 못 살겠다. 답답해. 어? 진더저해. 진더저해. 먹겠습니다. 자, 이번에도 아래로.
쫀득해요. 응? 아, 쫀득 오빠는 왜 닉네임이 쫀득이야? 쫀득하다고 말할 때마다 생각나. 쫀득하다고 말할 때마다 생각나. 마지막으로 <laughs> 이게 좀 심혈을 기울여야 되거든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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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살을 다 발라내야 됩니다. 그래야 빵에 들어갔을 때 대게 맛이 아주 감질나게 나옵니다. 와우! 됐어. 깔끔하죠? 살이 요따시만큼 많이 나왔어요. 다 여기 얹어주고요. 이게 그 크리미로 만든 그게 아니야. 진짜 게살이라고. 어? 화 안 났어! 기분 좋아서 그래요. 자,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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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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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가 콘이야. 적당량 넣어줘요. 이제 칠리 소스 너무 많이 하면 대게 맛 안 와. 그리고 요거 이거 뭐라 하지? 그 연어 찍어 먹는 그거 아니야? 아, 큰일 났다. 대게 맛 안 나겠다. 괜찮아. 맛만 있으면 돼. 흘릴 수 있기 때문에 다 닫아줍니다. 짜잔! 어! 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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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된장. 음, 이거는 커피 주는 거예요. 커피. 대게집인데 커피도 줘요. 이게 물에다가 섞어 먹으면 커피 약간 보리차 맛 나. 음. 여러분들 잘 먹었죠? <laughs>